아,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그 유튜브로 돈 버신다는 분들 굉장히 많이 보셨죠? 그러면은 유튜브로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유튜브라고 쳐볼게요. 유튜브라고 검색하시면은 유튜브라는 사이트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저는 어, 포토샵 디자인 강의를 해요. 그래서 어, 포토샵에 관련된 컨텐츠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제가 포토샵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네, 제가 한 손에는 마이크를 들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한 손으로 이렇게 독수리로 치다 보니까 좀 느리는데 이해해주세요. 네, 포토샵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포토샵 관련된 동영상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죠. 보면은 조회수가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와, 얘는 백만 건이나 되네요. 요거는 이제 해외에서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큰 것 같기도 한데요. 그 밑에 거 한번 볼까요? 육만 건. 아, 육만 건도 대단하네요. 그 다음에 이만 건, 뭐 삼만 건, 뭐 이만 오천 건, 삼만 건. 네, 이렇게 포토샵 열풍이 굉장하답니다. 네, 이렇게 포토샵 열풍이 굉장한데요. 그러면은 제가 어, 포토샵 동영상 강좌 사이트, 아니, 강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뭐, 여기 한번 볼까요? 네, 클릭해서 보면은, 어, 포토샵 강의가 시작이 되기 전에 이렇게, 어, 광고가 뜨죠. 예, 이 광고를 시청하게 되면은, 어, 광고 수익금을 나눠 갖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어떤 동영상을 많이 볼수록, 예, 많이 보면 볼수록 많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겠죠. 광고 건너뛰기 해도 어느 정도, 예, 보게 되면은 나름대로 볼 수 있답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본적인 포토샵입니다.
아, 일단, 아예,
포토샵 책이나 여러 강좌들을 살펴보게 되면.
예, 뭐, 여러 사람 말하니까, 뭐, 이게 좀 헷갈리긴 하죠. 뭐, 유튜브로 돈 버는 거 그만 설명해! 막 그런 사람들 많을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한번, 네, 검색을 해볼게요.
유튜브로 돈 버는 법 검색을 했어요. 그러면은 유튜브로 돈 버는 법 뭐 해가지고 유튜브 한 달 수익 뭐 이렇게 굉장히 유튜브에 대해서 관심 가지신 분들 되게 많아요. 유튜브 뭐 가-, 파트너 가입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떻게 돈을 받는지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정작 나는 동영상을 만들 줄 모르는데 어떻게 유튜브에다가 동영상을 만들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고민을 덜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어, 저한테 메일을 주세요. 메일을 주시면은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어, 포토샵 동영상 강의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 동영상을 매일매일 업로드 하시면 돼요. 하루에 하나씩 매일매일 업로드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게 누적되어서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큰 돈은 아니더라도 조금 용돈벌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디로 보내냐고요? 어, 제 메일 주소가 C F I 골뱅이 N A V E R 점 C O M입니다. 예, C F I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메일을 주세요. 그런데, 어, 동영상을 신청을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신청하는 날만 제가 하나씩 보내드려요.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보내드리는데 그 동영상을 예, 매일매일 신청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매일매일 보내드려요. 근데 하루 신청하고 안 하신 분은 제가 안 보내드려요. 예, 왜? 일을 안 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안 보내드려요. 왜냐면은 여러분들한테 동영상 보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을 해야 되거든요. 매일매일 동영상 만들고 그리고 동영상 편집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일일이 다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침에 예, 또는 점심에 저녁에 한 번씩 신청하시게 되면은 제가 답변으로 예, 동영상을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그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다가 예, 업로드 하시면은 되겠어요. 어때요? 간단하죠? 다른 사람들은 그냥 유튜브로 그냥 돈 벌기 그냥 설명을 해놨지만 유튜브 컨텐츠는 주는 사람은 없을걸요 아마. 예, 그래서 유튜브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어, 저한테 예, 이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유튜브 컨텐츠 주세요 라고 이렇게 메일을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꼼꼼하게 동영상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에프아이 네이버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우리 모두, 예, 유튜브에서 돈 버는, 예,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